한 팀 있을 것 같은데? 어디에 모일까요?
어, 썼다. 썼다, 썼다.
강화한다. 교전 개시.
왔어요?
모든 목표를 제거하라.
이 집?
적을 포착했다.
좀.
이 집 들어왔어요?
저기로 들어간다.
상자 위치 확인.
아, 여기도 갔어요? 이 집도 갔다.
이쪽으로 간다.
이 집 갔을 때는 좀 피해야 됩니다. 네.
이렇게. 어? 폭탄 설치?
오탄 설치한다는데?
아니, 잘못 누르신 것 같아요. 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, 팔 점 오 미터.
여기, 여기.
목표 발견.
싸운다.
뭘?
아군 확산 접근 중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살릴게요. 살릴게요. 됐어요, 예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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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위로. 저희 발 밑에. 발 밑에 하나.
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.
여기 있다. 여기 바로 밑에.
이쪽으로 간다.
홀슨이 바로 밑에. 그 일 층에 있어요.
제 발 밑에 하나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 상공의 아군 레이더 드론이다.
하나 쓰러지? 하나 있어.
쓰러짐. 하나 제거.
하나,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
제거, 제거, 제거. 전멸.
아,
이렇게 막 싸우는데, 저기?
어, 싸우고 있어요. 하나 더 뒤에 또, 또 따라간다. 하나.
목표 발견.
아, 거기 안 나오네, 내가. 아, 쓰러짐.
그거, 그거 나간 거 잡았어요. 예. 예, 나간 거 잡았어요. 음, 먹을게요.
무인정찰 하나 있어요.
어? 사십이 미터. W 방향, W 방향, W. 매점 쪽 아니에요. 이쪽이에요. 제 앞에.
앞에 있어, 있어.
앞에 또 있어.
쓰라.
적 추적자들을
쓰라도 있는데?
예.
따돌렸다. 잘했어.
방 바뀌었어요?
얘 다 먹었네, 이거. 예.
이쪽으로 간다. 이쪽으로 간다.
왼쪽으로, 왼쪽으로 갔어요. 왼쪽으로. 왼쪽으로 내려갔어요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안전 지역으로 가.
잡았고요. 아, 이번에 아킴보 덧봤다, 씨.
<clears throat> 어, 이, 어, 그쪽, 예. 나이스.
다운됐어요? 오씨.
나이스. 예, 가시죠. 예.
오른쪽, 왼쪽 직진. 어떤 거요?
윤님이 오더해주세요. 어디가 좋을까요?
이쪽이네.
가스가 온다.
무인정찰.
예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아, 거기 뭐, 저쪽에 네 명 있다. 경찰 쪽에. 어, 들어갔는데, 안으로? 예, 들어가죠. 예.
들어가시죠?
예.
앞에 있어, 집 앞에. 형님, 그쪽 뒤에 있어요.
나만 믿으라고.
오, 이런.
전면, 전면, 전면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예.
아이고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안전 지역으로 가.
양각이, 양각이, 예.
스물다섯 명 안에 들었다.
중간에 뒤쪽에도 있어, 예.
아직 끝난 게 아니야, 친구.
예. 저쪽에 있어. 집 있는데.
형님, 그쪽 봐주세요. 저 뒤쪽 볼게요. 오케이.
어우,
맞다. 여기. 여기.
가스 접근 중.
나무 뒤에. 제거했어요, 그냥.
Nice. Nice, nice.
앞에. 네.
감사합니다.
네.
위에 있어요. 위에, 그 위에, 바로. 아닌가? 잘못 봤나?
이쪽 싸운다.
어떡해요? 헤드잡기 뒤에.
네.
가까워진다. 안전 지역으로 가.
나이스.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두 명. 이 집에,
이 집안에 두 명이에요?
이게 아닌지 밖인지 모르겠어.
이길 수 있어.
아, 이 집 안에 있는 거, 예. 예, 맞아, 맞아. 이십육 미터, 이십육 미터.
이쪽 방향에서 날라왔어요. 알피지. 이쪽 방향.
이쪽으로 간다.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.
예. 예. 윤님 쪽 그쪽 괜찮아요, 지금?
네, 있다. 여기 있다. 팀전멸 하나.
윤님, 윤님 쪽 빼고, 어, 나이스, 나이스. 사 대사, 사 대사, 사 대사.
팀전멸 하나.
방파 깎고 하나? 예.
이렇게. 방패 하나.
쓰러짐 하나, 쓰러짐. 확인 사살.
백업 좀 해주세요. 쓰러짐, 쓰러짐, 그거 쓰러짐, 방패 쓰러짐.
현재 다섯 명 남았다. 이쪽으로 간다. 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 시간이 얼마 없다.
와!
승리했다. 제대로군.
아. 에, 아, 나이스.
아.
아, 킬, 킬도 다 하셨어. 예.